저번 주 이치로 말씀에 성에 해나는데
음, 음, 음.
아,
나쁜 말 들으면 어떡해?
나쁜 말은 밖으로 나, 귀로 밖으로 나가야 되고, 어, 예쁜 말은, 어, 어, 마음속에 숨어야 돼.
음, 음, 음. 근데 나쁜 말은 어떤 게 나쁜 말이야, 다임아?
미워, 싫어, 엄마는 나빠.
어, 그런 거는 입으로 뱉어야 돼요? 아니면 이렇게 지나가요? 지나가요? 그리고 친구들이 혹 다임이한테 그런 말 해도 다임이 어떻게 할 거예요? 막 마음에 품고 슬퍼할 거예요? 그거 어떻게 해요?
어, 어, 밖으로 빠져나가.
아, 그렇구나. 그 예수님 기뻐하는 말은 어떤 말이에요?
너는 착해, 너는 고마워.
음, 그다음,
음, 너는 예뻐. 너는 귀여워.
음.
너는 너는 귀여워, 너는 멋져.
그다음.
멋져, 너는 예뻐, 너는 친절해.
음, 그런 말 할 거예요? 그리고 그런 말은 예수님 기뻐하셔요? 싫어하셔요?
예수님이 기뻐하셔.
어, 다임이 그런 마음을 품고 얘기해서 어떻게 예수님하고 행복하게 살 거예요? 아멘.
네.
다임아 여기 보고 아멘. 죄에 대하여 시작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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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제일
아니야. 성령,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아. 시작. 오직 성령 충만.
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.
아멘.
아멘.